오늘은 치앙마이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버스가 한 1시간 반 정도 남았고 그 전에 이제 밥 먹고 마시고 좀 마시고 치앙마이로 바로 넘어갈게요. 이 버스가 아마 제가 탈 버스, 그린 버스라 해가지고 이 치앙라이랑 치앙마이를 오가는 버스인 것 같아요. 여기가 저희 자리고, 오! 물이랑 물티슈도 하나씩 주네요. 에어컨도 있고. 한 네 시간 달려서 치앙마이 도착했습니다. 그 웬만하면은 그랩 같은 거 안 부르고 버스나 이런 툭툭으로 가고 싶은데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제 예상은 뭔가 여기가 버스 터미널이다 보니까 시내까지 가는 버스나 툭이 많을 줄 알았거든요. 호객도 뭔가 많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어? 찾았습니다. 삼십 바트에 시티센터까지 가는 요건가 보다. 요거. 이게 삼십 바트인 것 같은데 언제 출발할지 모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디로 갈지도 모르겠습니다. 얘가. Excuse me, where is the city center?
Where you stop?
Near North Gate.
Near North Gate.
Yes.
Share more people. You wait.
Seven people.
Yeah.
일곱 명이 모이면 그때 가는 것 같습니다. 일곱 명? 그 일곱 명은 모인 것 같긴 하거든요. 여기 있는 사람들 보면 이십 바트 아끼자고 지금 살짝 기다리고 있긴 하거든요. 이십 바트 아낀다기보다는 그냥 이거 한번 썽태우 그냥 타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는데 출발 기미가 안 보입니다. ten people there?
Yeah. Yeah.
좀만 기다리면 이제 출발한다고 하네요. 다 탈 수 있으려나? 어, 꽉꽉 채웠습니다. 이 뒤에 여덟 명 탔어요. 아, 너무 불편했다. <laughs> 너무 불편했네. 어, 내렸습니다. 내렸고 이게 조금 불편해요. <laughs> 그래서 좀 여럿이서 오시거나 혼자 오시면 그냥 오토바이 불러서 그랩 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트래픽이 엄청 심해가지고 오는 것도 느리고 그 다음에 꽉꽉 채워서 오다 보니까 좌석도 그렇게 편하지가 않아요. 저는 그냥 여기 한번 왔으니까 그냥 저 썽태우 한번 타고 이 시내로 와본 건데 불편할 거를 알고 타긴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숙소로 가볼게요. 제가 묵을 숙소입니다. 자, 어디가? 여기가 카페 같이 해서 그런지 커피 향이 너무 좋네. <laughs>
놀래라.
어, 여기 사람 진짜 많네요. 뭐 하는 거지? 팟타이인가? 볶음면? 너무 많긴 해 사람이. 아, 근데 나는 만두 먹고 싶어.
면이 두 개네. 진면이랑 삶은 면. 오리가 주력인 것 같은데 오리가 제일 에- 에바야. <laughs> 오리가 오리 빼고 다 맛있어. 오리가 메인이었지만 오리가 제일 별로였던 맛있는 만두집이었습니다. 치앙마이에서 첫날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오긴 했죠. 어제 저녁에 와서 그 라오스 때 만났던 친구 같이 게스트하우스에서 만나가지고 같이 밥 먹고 그냥 얘기 좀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같이 또 점심 먹으러 갔다가 지금 점심쯤에 저희가 나와가지고 아마 이쪽 근처 사원 그냥 조금 보다가 아마 저녁 먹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 치앙마이의 근처에 뭐가 뭐 있는 것 같긴 한데 이 외곽 쪽으로 나가야 되더라고요. This two 주문했습니다. 이 치앙마이에 좀 큰 사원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 사원 앞에 여기 차뜨라무 있어서 일일 일 차뜨라무 하러 왔어요. 그 같이 온 친구가 먹어본 적이 없다길래 제가 한 잔 샀습니다. 한 마셔보라고. 왓 싱 어쩌고?
왓 프라싱.
아, 와프라싱. 와프라싱 사원입니다. 입장료는 공짜고 실내에 들어가면은 오십 바트. 들어갈 필요가 있을까?
없죠.
<laughs> 오십 바트 내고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너무
아, 저기 불상이 있네. 여기 대부분이 황금이라고.
그쵸.
어, 여긴 다 공짜입니다. 공짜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데. 그래, 이게 사자였어. 이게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지만 사자. 음, 강철의 연금술사에서 나올 것 같은 느낌. 아마 금을 붙인 거겠지? 그래도 보존이 잘 돼 있다. 빛에 반사돼가지고 아주 눈부셔요 지금. 모형이십니다. 모형. 스님분들 모형. 뚜비 부처님 계십니다. 뚜비 부처님. 이분은 살짝 거북목이 심하시네. 와프라싱 잘 봤습니다. 누가 이렇게 해놨다. 왓 치앙만. 고양이다. 고양이가 있어서 너무 좋은데? 조용합니다 여기는. 고양이. 나만 없어 고양이. 코끼리 코 주름 봐봐. 아, 코, 코 주름이래. 귀 주름. 이렇게 사실적일 필요는 없는데 코끼리 귀 주름도 있어 이렇게. 아, 코끼리 코 주름은 왜 없나 봤더니 뒤에 있네.
있어요?
어, 뒤에 있어, 뒤에. 잘 만들어놨어. 이 열리라는 고양이. 쥐를 잡았습니다. 나 줄래? 오! 어! 이거 먹나? 어, 못 보겠어. Two people. ขอบคุณครับ. 오, 멋있게 입으셨는데? 요정이셔. 신발이 요정이셔. 어, men only야?
출입 금지하는.
이런데 안 들어가 볼 수가 없지. 여성분들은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왜 남자만 들어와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화려하네. 남자만 들어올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어, 치앙마이 룰로 여자들은 못 들어간다고 해요. 뭐 여자가 들어가면 무너진다 뭐 이런 게 있네요. 저 뭔가 부셔진 듯한 느낌, 앙코르와트 느낌. 저게 왓제디루앙인 것 같아요. 잘 만들어놨는데 돼지코에다가 지금은 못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건물도 이쁘고 위에는 망가졌는데 이 앞에 있는 신상들은 잘 보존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석양이 지니까 멋있네요. 이쪽 끼리 친구들 많습니다. 이렇게 이게 원래 이거 같습니다.
원래 형
어, 맞춰졌어. 어, 이게 원래 이렇게라고 합니다. 짜잔. 이것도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무너져 가지고 이런 느낌. 잘 봤습니다. 한 오십 바트던데 오십 바트 정도 한 것 같나요?
한 이삼십 바트면 좋지 않았을까.
<laughs> 방콕보다는 훨씬 싸니까 뭐 한 번쯤은 와봐도 좋지 않을까. 한국어로 써 있습니다. 대마초, 한개비, 젤리. 누군가는 하니까 저렇게 한글로 써놨겠죠? 물론에도 사람 많습니다. 갈비 기본면으로 시켰습니다. 갈비국수 양이 막 엄청나게 많진 않네. 쌀국수 같아요. 쌀국수. 다 먹었습니다. 맛있게 다 먹고 이런 얘기 좀 그런데 이거 먹을 바에는 베트남 쌀국수가 훨씬 더 나아. 가격도 더 저렴하고 유명한데 여기가 찾아올 정도는 아니다. 배고파서 야식 먹으러 나왔습니다. 여기 사람 엄청 많더라고요. 종업원들도 엄청 많고. 야시장 쪽에 있는 포장마차인데 사람 진짜 많아요. 특히 여기가 수키인 것 같아요. 수키. 숲이랑 볶는 거랑 고르고 토핑 정하는 것 같아요. 번호표를 받고 자기 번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수키입니다. 수키. 야채가 많아서 좋아요 일단. 음! 배추 맛있다. 근데 우리가 몇 분 기다렸지? 한 십오 분?
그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십오 분 이상 기다려서 먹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오 분 정도 기다리면 괜찮아요.
어, 오 분 정도는 기다려줄 만해. 맛은 있는데 너무 기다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칠십 바트입니다. 칠십. 이천팔백 원 정도고 여기 대부분이 그렇게 형성되어 있으니까 나름 맛있는 축에 속하는. 음? 치앙마이에서 놀고 먹는 삼 일차 치킨 라이스 먹겠습니다. 한국 분들 진짜 많아 보여요.
ดีค่ะ เมนู One, two, three, rice and chicken.
สวัสดีครับ. 아, 메뉴. 메뉴.
Four, five, six, don't have rice.
이거는 섞어서 주는 거고, 이건 튀긴 거고, 이건 삶은 겁니다.
삶은 거. 그러면 이걸로 먹어야지. 튀긴 거, 삶은 거, 선지입니다. 국물까지. 아, spicy. No spicy. 밥을 육수로 지었다고 해요.
이게 뭐야? 짠. 살짝 그 닭 냄새 잡으려고 생강을 많이 넣은 것 같은데 그 냄새만 빼면은 맛있네요. 생강 싫어하는 사람들은 조금 걸릴 수도 있는, 그래도 맛있습니다.
아, 이렇게 초를 파는구나.
아, 이거 초구나. 난 또 이 계란, 계란 과자인 줄 알았어.
저 과자인 줄 알았어요.
소시지 냄새. 이게 북부 소시지 스타일이 있다는데?
이 안에 당면이랑 밥알이 있어요.
어. 아, 아, 로컬 냄새. 이런 거구나.
그쵸.
어.
안에 당면이랑 여기 밥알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래.
부실 뻔.
여기가 태국의 요아정. 추천 좀 해달라 하겠습니다. This one, can you recommend?
아,
아, this one. Okay, 네.
음.
이럴 수가. 뭔가 굉장히 이색적이게 나왔네요. 이거는 흑미 찹쌀입니다. 흑미 찹쌀밥.
잠깐만, 뭐 떡은 별로 떡을 안 좋아해서.
어떤 느낌인지 알겠네. 어때?
신기하네요.
굉장히 신기한 맛.
우유에 소금 들어간 느낌이라.
음, 살짝 짜.
맞아요. 짜요.
막 달달하게 맛있는 맛은 아니에요. 이 태국 디저트는 실패했어요. 맛이 조금 개인적으로는 좀 안 맞네요. 완전 달달한 디저트를 원했는데 살짝 짜기도 하면서 이 식감 자체가 뭔가 한국인한테 좀 안 어울리는 식감이. 디저트에다가 쌀을 넣은 게 사실 여기서 가장 추천하는 메뉴를 시켰는데도 이러니까 저랑은 좀 안 맞는 걸로. 치앙마이에서는 그냥 놀고 먹는 것 같네요, 계속. 내일은 조금 일찍 일어나서 살짝 좀 외곽으로 좀 가볼 예정입니다. 오늘은 또 잘 먹고 잘 놀았으니 잘 쉬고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